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웰니스 클리닉 대표원장 반재상입니다. 고압산소라는 항목은 굉장히 흥미로운 치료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성형외과 환자들한테 굉장히 오랫동안 쭉 사용해 오고 있는데요. 고압산소는 그 원리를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은 일기압이라고 그러죠. 일기압 하에서는 우리가 호흡을 하게 되면은 그 적절한 산소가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대부분 다 우리 폐포 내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이 되면서 산소들이 적혈구에 달라붙게 돼요. 그래서 적혈구가 산소를 나르게 되죠. 기압을 높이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 피는 물입니다. 물. 물 속에 적혈구, 백혈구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물 속으로 녹아 들어가게 됩니다. 산소가. 그러니까 적혈구에 달라붙는 거는 기본이고 혈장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산소가 녹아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보통 일기압에서는 할 수 없는 엄청난 양의 산소가 우리의 혈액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말초혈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말초혈관. 여기에 적혈구들이 있죠. 이렇게 적혈구. 적혈구들이 있고 산소가 있어요. 그러면 산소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적혈구랑 달라붙게 되겠죠. 정상적인 데에서는 이렇게 적혈구에 달라붙어서 산소가 운반을 하게 돼요. 그런데 고압산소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적혈구들이 있으면 여기다가는 산소가 달라붙고 이런 데에 막까지 산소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들잖아요. 나이가 들면 말초혈관들, 미세혈관들이 점점점 없어지면서 우리 기관, 어떤 기관이든 뇌든 콩팥이든 아니면 손발 끝이든 이런 적혈구들이 거기에 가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이 혈관들이 점점점 좁아져요. 좁아지게 되면 적혈구가 거기를 통과를 못해요. 그런데 이 물속에 녹아있는 이 산소는 통과를 해요, 못해요? 할 수 있죠. 물이니까. 나이가 들었을 때 산소가 가지 않는 곳까지 산소를 보낼 수 있는 그 기능이 고압산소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2019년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3명의 박사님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이 무슨 논문을 가지고 노벨 의학상을 받으셨냐면 산소가 없을 때 우리 세포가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그래서 저산소증에 빠져 있을 때 어떠한 특정한 물질을 내게 되고 세포 조절 인자들의 문제가 생기는 그런 기전을 밝혀서 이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으셨거든요. 자, 여기서 그 조절 인자라는 게 뭐냐면 세포는 우리가 성장을 하게 되면 분열을 멈춰야 돼요. 세포가 막 분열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암이잖아요. 세포가 분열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조절하는 인자들이 있어요. 유전자도 있고 어떤 특정한 단백질도 있죠. 그런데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면은 그거를 컨트롤하는 그런 유전자, 그 단백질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저산소증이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어떤 원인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급격히 자라는 고형암의 경우, 그러니까 고형암이라는 거는 우리가 액체에서 생기는 암, 예를 들면 혈액암이나 림프암 이런 암들이 아니고 뭐 위암이나 뭐 유방암이나 이렇게 덩어리로 자라는 암들을 우리가 고형암이라고 그래요. 암의 경우 암덩어리가 커지면 혈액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저산소증에 빠지게 되고, 따라서 저산소증에 빠진 암덩어리들은 더 빨리 자라고 더 빨리 전이가 될 수가 있는 거고, 항암 치료를 했을 때 거기에 저항성을 갖게 되는 거죠. 이럴 때 만약에 고압산소로 해서 이렇게 충분한 산소를 넣어준다면 당연히 치료 효과는 훨씬 더 증가될 수 있다. 그런 논문들이나 그런 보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압산소는 이미 충분히 안전성은 다 입증이 돼 있고요. 환자들한테 빠른 회복이나 이런 데서 충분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미 백그라운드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고압산소를 면역치료나 비타민C 치료나 뭐 여러 가지 사이모신 치료나 이런 치료에 고압산소 치료를 병행하게 되면 치료 효과를 훨씬 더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여러 클리닉에서는 고압산소를 이용해 가지고 장수 클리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 사람의 수명을 늘리고 건강하게 살게 하고 이런 클리닉들이 굉장히 많아요. 결국은 나이가 들면 우리 몸속으로는 산소가 그만큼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노화가 진행이 되고 기관의 기능, 뭐 간의 기능, 콩팥의 기능, 기능들이 떨어지게 된다는 거죠. 만약에 이럴 때 그 부분에 우리가 고압산소를 산소를 넣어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우리 몸의 기능이 좋아지겠죠. 기능이 좋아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우리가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세포의 노화와 가장 관계가 있는 게 텔로미어라고 제가 예전에 강의를 했던 것 같은데요. 그 텔로미어가 짧아지면은 결국은 세포의 수명이 감소하게 되고 오래 못 살게 되죠. 근데 텔로미어를 늘리는 역할을 하는 것 중에 고압산소 치료가 그 안에 들어갑니다. 이렇듯 고압산소는 우리의 어떻게 보면 건강과 너무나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전통적으로 쓰던 거는 뭐 연탄가스 중독이나 담수병 이런 치료에 사용되었지만 지금 각종 기사 보면은 고압산소 탱크를 도입해 가지고 여러 가지 치료에 응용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만성염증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이게 고압산소 큰 챔버가 있긴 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그 고압산소 탱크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그 탱크가 좀 좁은 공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폐쇄공포증을 갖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은 미리부터 겁을 먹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압력이 증가되면 비행기 탄 것 같처럼 귀가 좀 아플 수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이때 이제 입을 좀 열고 똑같이 아 소리 내면서 이렇게 이 고막을 기압을 맞추시면 큰 문제가 없고요. 고압산소를 딱 들어갔다 나오시면 뇌에 산소가 많이 공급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효과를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가 너무 오랜 시간 하면 산소 중독이라는 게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막 좀 어질어질 한다던가 이럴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은 뭐 2시간 이상 한다든지 뭐 이런 것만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꼭 정해진 건 아닌데 보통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내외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고압산소 있습니다. 네, 고압산소 있습니다. 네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